할렐루야, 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주님이 주신 오늘 하루를 영혼의 때를 위하여 영원한 영적 부유가 넘치도록 사셨습니까? 항상 깨어 기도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이 충만하여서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 안에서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간을 돌아보며 가장 감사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한 주간 동안 고백해야 할 죄가 무엇입니까? 새로운 주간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부분은 무엇입니까? 헌금 봉투에 내용을 적으시고 헌금을 준비하십시오. 한 주간 동안 있었던 일들을 가족과 또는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나누며 일주일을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주일 아침 시간 계획을 확인하시고 내일 예배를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십시오. 유행은 계절에 따라 시대에 따라 계속해서 바뀝니다. 세상은 유행을 따라가지 못하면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으로 취급하며 우리에게 유행을 따라가라고 유혹합니다. 그러나 세상 유행은 시시각각 변하기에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쫓아가서는 안 됩니다. 변하지 않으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신앙생활도 이 시대의 문화와 흐름을 따라 변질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의 풍조가 어떠하든 교회 안에서도 남들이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 하든 말든 상관없이 오직 예수님 말씀 그대로 예수를 믿고 따라가며 신앙생활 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내일 성전에 모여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를 하나님은 보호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여서 영적인 부유를 마음껏 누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생명 되신 주님, 변치 않는 예수를 나도 변치 않는 모습으로 따르게 하옵소서. 세상 흐름, 문화, 풍조에 따라 신앙생활이 변질될 수 없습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내 영육간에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내 구주 예수님께 말로만이 아니라 행함으로 감사와 찬양과 충성으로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밤도 평안하게 지켜주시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 교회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일정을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